안녕. 오늘 한양을 떠나서 말레이시아로 넘어갑니다. 안녕. สวัสดีครับ Can I have a ticket to Sungai Clock?
Ticket today full.
Full.
8 o'clock.
8.
8 o'clock.
Oh, you have a standing.
Standing here.
Yeah, 7:10.
Now.
Now. Yeah, standing. Yeah, please.
Passport. 92 baht.
Yeah. See? ขอบคุณครับ Hi, Billy. <laughs> No problem. Yeah, I got a ticket. Yeah, this one also standing. Yeah. 아, 왔네. 결국 <laughs> 진짜 왔네. Yeah.
ดูตู้ด้วยนะคะ ขึ้นแล้วดูตู้ด้วยนะจ๊ะ
You're finally here. <laughs> Why? Why? Why?
음.
You book a hotel
Not yet. The first cross the border and then yeah, book my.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for everything. <laughs> I see you Sunday. 아, 여기도 입석을 많이 타시네. 다 서 계시네, 다 서 계셔. 와, 또 저는 졸리 덕분에 앉아서 가네요. 저기 보시면 입구 쪽에서 이제 저 같은 여행자들을 국경까지 데려다 주려고 오토바이 아저씨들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저는 오토바이를 안 타고 그냥 걸어가려고 합니다. 예. 오토바이 돈 내고 싶지도 않고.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서 이제 남은 태국 돈을 환전을 해야 되거든요. 말레이시아 돈으로. 일단 환전소를 들렀다가 가겠습니다. 환전소가 여기 있다고 그랬는데? 아, 저건가 보다. 아담스 머니 서비스. 여기서도 한국 헤어스타일이 유행인가 봐요. <laughs> 미용실에 코리아 헤어스타일 써서. 아, 자, 이제 환전을 했고, 이제 국경 검문소로 가겠습니다. 보통 태국에서 말레이시아 넘어갈 때 일반적인 루트가 지난 이틀을 머물렀던 핫야이에 가서 보통 일반적인 루트라면 빠당빼사르, 국경도시인 빠당빼사르로 가서 이제 말레이시아로 보통 넘어가거든요. 일반적인 루트가. 그래서 빠당빼사르를 넘어가서 말레이시아 페낭, 쿠알라룸푸르 또는 이제 그 조호르 바루 이렇게 싱가포르 이렇게 내려가는데, 저는 이번에 그렇게 안 갈 거고요. 조금은 다른 좀 특이한 루트로 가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숭가이 클락이라는 태국의 제일 남쪽 끝 도시에 왔습니다. 여기서도 말레이시아로 넘어갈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정보를 좀 찾아봤는데 여기에 대한 정보가 진짜 없더라고요. 대부분 많은 분들이 빠당베사르로 가서 거기서 이제 기차를 갈아타고 이제 말레이시아로 가는데, 여기는 뭐 아마 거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아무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가고 있습니다. 그 데이터가 안 터집니다. 지금 국경 쪽에 와서 그런가 사실상 핸드폰도 지금 없다고 보면 됩니다. 제가 여기 이름 뭐였지? 숭가이 콜록을 간다고 하니까 졸리가 조금 반대 아닌 반대를 하더라고요. 사실 태국은 이슬람이 거의 아니라 이제 불교거든요. 이슬람 관련된 그런 테러가 좀 많이 일어났었나 봐요, 여기 남쪽 지역에. 여기 숭가이 콜록도 그 중에 한 곳이라서 졸리가 조금 걱정을 하더라고요. 저도 처음 알았어요. 그렇게 얘기를 해서 알았어요. 졸리가 여기를 검색을 해도 정보가 많이 없어서 그냥 뭐 가도 되겠지, 안전하겠지 하고 그냥 온 건데, 일단 뭐 어차피 저는 여기에 머물 생각은 없고 그냥 지나가는 거니까 빨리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네. 굉장히 오랜만에 육로로 국경을 넘는 거라서 살짝 좀 긴장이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옛날에 유럽 배낭여행할 때 육로로 좀 통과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때마다 이렇게 쉽게 넘어간 적이 거의 없어요. 한 번씩 꼭 잡혀가지고 붙잡혀서 벌금도 내고 그리고 취조도 받고, 그래서 지금 살짝 조금? 네, 조금 긴장이 됩니다. 돈 보여야지. 자, 마지막으로 우리 태국의 왕님께 인사를 드리고 네, 수고하십시오. 자, 저희가 국경 검문소인 것 같아요. 딱 봐도, 그죠? 네, 국경 검문소에서는 이제 촬영이 안 되기 때문에 네, 여기까지만 제가 촬영을 하고 조금 있다가 뵙죠. 네. 네, 일단 태국 border는 그냥 가뿐하게 이제 지나갔고요. 네, 저쪽으로 쭉 가면 이제 말레이시아 border입니다. 네. 뭐 일단은 무사히 태국은 나왔고 이제 말레이시아 쪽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진짜 개덥습니다. 아, 이건 더운 수준이 아니라 그냥 아. Anyway, 봄 보야지 여기도. Welcome to Malaysia. 과연 welcome을 해줄 것인가? 저기 차들 줄 서 있네요. 이거 가려고. 아, 저기 사람이 그려져 있네. 오른쪽은 자동차 오토바이, 그리고 왼쪽은 사람하고 버스 트럭. 네, 또 여기서부터는 촬영이 안 될 거기 때문에 일단 끄겠습니다. 아, 별 문제 없이 그냥 가볍게 통과했네요. 네. 아, 이제 말레이시아에 들어왔고요. 제가 오늘 갈 동네까지 이제 버스를 타야 돼요. 왜냐하면 원래는 그 아까 숭가이 콜록에서 말레이시아까지 이제 기차길이 있었는데 기차길이 끊겼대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이제 기차 여행은 끝났고 버스를 타고 오늘의 동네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쭉 가면 버스가 있다고 그랬는데 아까.
버스가 저기 있긴 한데 이게 bus station이 맞는 거야? 아니, 뭐 문이 다 닫혔는데? 아니, 아, 이 bus station이 여긴가? 아니, 뭐 알 수가 없네. 일반적인 버스 정류장의 매표소가 아니고 약간 여행사 느낌이야, 다들. Hello. I want to go to here, 와카프 바루. Where?
Kota Baru.
Yeah.
You wait bus on the route, bus 29.
29.
Bus.
29.
Bus.
It's over there?
On the route.
Okay, thank you. 와카프 바루. Yeah. I want to take a bus. No, no taxi. No, I want to take a bus. He said 29. Over there? Thank you. 아니, 뭐 29이라고 하니까 그냥 화살 저쪽으로 가리키기만 하는데 뭐 어디로 가야 돼? 어디가 29이야? 알 수가 없네. 알 수가 없어. No, 뚝뚝, where is the bus station? Bus! Bus! My God. 여기가 설마 버스 정류장인가? Excuse me? Here is the bus station? Yeah? 아니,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었네. 아, 말레이시아 들어오니까 데이터가 다시 터집니다. Yes. 일단은 버스 기다리면서 숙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Hello, hello, hello. 아, 진짜. 사람이 서 있는데 그냥 갔어요. 정말 어이가 없네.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쩐지 순탄하게 흘러간다 했다. 순탄하게 흘러간다 했어. 숙소 검색하면서 알았는데 말레이시아가 태국보다 1시간 빠르네요? 갑자기 1시 반이 됐어요. 아까 12시 반이었는데. 1시간이 허무하게 이렇게 갔구나. 1시간 허무하게 갔어. Hello. Yeah. How much?
4 ringgit 70 cent. 5 ringgit.
예? Thank you. 자리가 없네? 자리가 없어. 아, 이 버스가 저기 와카바루를 들렀다는 게 아니었네. 아씨. 아, 여기는 코타바루라는 도시고요. 제가 갈 곳은 이제 와카바루인데, 아, 거기를 들렸다고 하는 줄 알았는데 안 들렸다고 그냥 여기로 직행을 하네요. 아, 다행히 같이 버스를 타고 왔던 아줌마 두 명이 와카바루 가신대요. 아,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Hello. I'm going to 와카바루.
와카바루.
Yeah, how much? Thank you. Here is the station, right?
Yeah.
Yeah, thank you.
Straight here.
Okay, thank you.
숙소를 가기 전에 기차역에 들려서 내일 기차표를 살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려고요. 살 수 있으면 미리 사고, 뭐 아니면 어쩔 수 없긴 한데 일단은 기차역에 한번 들렀다 가보겠습니다. 아, 확실히 이슬람 국가라서 그런지 코란이 계속 나오네요. 경전 뭐 얘기하는 게 계속 어디선가 계속 나오고 있어. 여기 사람이 있긴 하네. 기계가 있네. 이런 역에도? 파라리피스. 오늘이 4일이니까 내일 아침. 지금 샤워가 너무 하고 싶어요, 지금. 아, 진짜 완전 땀 범벅이 됐어. 여기에도 이슬람 사원이 하나 있네. 아, 은근히 머네. 아, 씨. 이 동네가 아무래도 그 큰 도시도 아니고 관광지도 아니다 보니까 그 싼 숙소가 없더라고요. 도미토리 이런 게. 그래서 제일 싸도 지금 25,000원 정도? 어쩔 수 없이 그냥 오늘 하루는 여기서 묵어야 될 것 같아요. Hello, rooms 호텔. Hello.
The booking, sir?
Yeah.
Where you from?
South Korea?
Korea.
Yeah.
See there.
Yeah.
You see there.
Okay.
205.
205. Thank you so much.
Faster.
Yeah. Thank you. Okay, one. Okay, two. 아. 와, 아주 개운합니다. 네. 일단 너무 피곤하고 여기 아래 세븐일레븐이 있더라고요. 세븐일레븐 바로 옆에 있네? Yes.
뭐야, 김치찌개 생겨? 오랜만에 컵라면 하나 때려야겠다. 그래, 세븐일레븐 PB 상품 요거 먹어보자. 요거하고 이게 뭐지? 아, 뜨거워. 전체적으로 맛이 막 그렇게 맛있다 막 이런 느낌이 안 드네요. 약간 무슨 맛이라 그래야 되지? 약간 오묘한데? 어쨌든 제가 생각했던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와, 근데 웃긴 게 생각해보니까 이거 오늘 첫 끼네요. 아, 근데 보통 배고프면은 막 되게 맛있게 먹지 않나? 막 잘 안 들어가네. 아, 진짜 편의점은 일본하고 한국이 최고인 것 같아요. 9시 23분이고요. 이만 자야겠습니다. 예. 내일 또 새벽 일찍 나가야 되기 때문에 아, 피곤하네요 오늘.